갚으시는 하나님이란 하나님께서 인간의 행위에 대해 상응하는 보상이나 징벌을 주신다는 개념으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자비로우심을 깨닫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행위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을 바로 알고 성숙한 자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삼십구 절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공의로 갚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순간의 실수로 오랫동안 많은 고통을 겪게 하셨사오니 이제는 구원해 주옵소서. 시편 이십칠 편 구 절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원수를 보복하시며 갚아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해하려고 하는 원수들을 보복하시며 갚아주시사 아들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사야 삼십오 장 사 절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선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원통함을 감찰하시고 선으로 갚으시사 승리하게 하옵소서. 사무엘하 십육 장 십이 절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선행을 갚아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베푼 선행들을 기억하시고 불쌍히 여기시사 자유의 몸으로 갚아 주옵소서.
잠언 십구 장 십칠 절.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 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